누가 좋아하면은 그냥 거절을 못 하는구나.
아이고, 저렇게 재우다 잤구나.
와.
애가 코를 이렇게 골아요?
코가 우렁차네. 어? 애기 코가, 코골이가 우렁차. 어이구.
어린애가 저렇게 코를 저.
야.
알람이네요, 알람. 엄마한테는.
둘이 비염이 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그치, 비염이 있으니까 그렇겠지.
네. <laughs>
어, 그래도 일찍 일어난다.
응.
새벽에. 오.
애들 또 씻겨서 보내야 될 거 아니야. 여기 막내야? 막내? 어, 아니, 큰
오.
얘는 좀 큰 애가 있네.
많이 컸다.
애구나.
야. 깜찍 발랄한 저희 딸 온지입니다.
큰 딸. 응, 큰 딸.
잠이 엄청 많은 아이예요. 어린이집.
진짜 안 일어나죠.
음, 귀여워.
애가 키가 크다. 몇 살이에요?
여섯 살.
여섯?
어서 어서.
꽤 키가 크네.
내가 보니까 아까 키 큰 남자들 좋아한다고 그랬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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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빠들이 컸나 봐.
아빠들이, 아빠들이라고 얘기하는 것도 웃기네.
어.
아빠들 다 커.
아빠들이 다 키가 컸나 보네. 어때? 키가 컸어요?
네, 다 키가 컸어요.
네,
아빠들이 다?
네.
네, 다 컸어요.
그러니까 이상형이 똑같다니까.
조금만 더 자. 몇 분?
오 분만 더.
뭔데? 오 분?
아, 저러면 좀 더 재워주고 싶어, 막 마음이.
어, 어.
아.
쉬는. 쉬는 안 해? 안 할 거야?
와, 쉬하면서 자고.
음.
<laughs> 저러고 이렇게 자요.
잠이 되게 많나 보다. 네, 잘 자는 애들이 키가 금방 크더라고. 응? 응. 예민한 애들이 키가 안 커.
나 엄청 예민했는데.
그래요?
<laughs> 키가.
<laughs> 아, 뭐 예외 없는 법칙이란 없는 거니까.
아유, 귀여워.
태어났을 때 예쁜 아이였어요. 예쁘고 작았고 귀여웠어요.
웃는 게 너무 예쁘다.
네. <laughs> 애교는 완전 짱이고요.
음.
끼가 발랄한 아이고 활동적이에요.
음.
아. <laughs> 샐러드,
눈웃음이 아주 매력있네.
주스.
보기만 해도 다 그냥 행복해지는.
어.
어때? 맛있겠지?
막내?
막내?
막내, 막내.
아까 저기 우렁차게 저기 코
너 해봐.
그걸
골던.
뭐, 뭐에 더 해줘야 돼?
아우, 얘도 눈웃음이. 어머!
아!
웬일이야.
아이고야.
귀여워.
녹는다, 녹아.
눈웃음이 포인트인 사란둥이 막내딸 오은정입니다.
음, 은정이. 딸?
네 살.
여자애가 코를 그렇게 골아서 어떡하니?
<laughs> 정말 다 아들이라고 하지만 딸입니다. 누가 봐도 딸인데.
미안해요. 아들인 줄 알았어.
아, 아들인 줄 알았어.
<laughs> 다, 다 그렇게 봐요.
코골이가 너무 우렁차가지고.
<laughs>
아니, 그리고 지금 보니까 우리 저 현실 씨가 혼인신고도 한 적이 없어요. 미혼모로 아이 세 명이 그냥 호적에 있는 거예요.
아, 그런 거야.
그렇게도 가능해요?
성을, 엄마 성을 한, 네, 있더라고.
엄마 성 따를 수 있습니다. 엄마 성 따를 수 있. 원래 잘한 거죠, 그건. 엄마 성 따를.